아니 어저께 그래서 10 정도는 갔잖아?
네.
그러면 큰 건물에 축산백화점이라고 있더라고. 그 안에도 막 가게들이 있어?
그럴 거예요. 저도 잘은 모르겠어요.
그냥 가려고 하다가 겉에서 그냥 사버리고 말았어.
아.
선지를 파는 게 보여서. Good shot!
아, 나이스!
브라보 경원! 경원 브라보!
뜨지 마, 뜨지 마. 아. 아우. 은수 형.
어, 일선이 오늘 커졌네. 저 센터 잘하는구나. 안정적이다.
포르징기스 같잖아요. 포르징기스. 포르징기스.
나이스 중군! 아이고, 아쉬워.
까비, 까비.
용식.
은수 원래 저런 거 메이드 잘해주는데.
오, 나이스 수비! 아우, 뚫렸다. 아.
아하.
짧어. 백, 백, 백부터 은수야, 백! 아, 저기 들어가네.
오, 씨발 다 따라갔네. 파울, 파울.
수비부터, 수비부터! 돌아와서 수비부터! 아, 한 번에 뚫리잖아.
야, 한순간이다. 그지?
예, 그죠.
한순간이야.
저 이거 찍어줄 때 중간중간 점수를 애들이 딱 안 보여주는 게 답답하더라고.
딱 그렇게 해주면 좋네, 그지?
예.
근무처럼 handler가 있어야 되는데. <laughs> Heavy handler가 있어야 되는데, heavy handler.
빨리 나이 먹어라, 근무야. 너 정확히 몇 살이냐 지금?
이 만으로 하잖아요.
그 만이 아닌 데에도 있어.
만으로 39?
아, 저 원래 한국 나이로 39이에요.
지금? 우리나라 39?
만으로 38?
네네.
근무 혹시 부업으로 영화배우 안 하냐? 어? 마스크가 딱 영화배우한테 잘.
마동석? <laughs>
수영이가 잘 쏘네. 네 명? <laughs> 서로 너무 양보하는 거 아니야?
뭐야, 농구 처음 해?
네 명.
아하.
아이고, 아쉬움. 아우. 3점에도 들어가네.
쟤 뭐야? 처음 보는 애인데.
아침에 가끔 와.
그래요?
상대편이야, 상대편. 여러 번 봤는데 오늘 확률이 모르겠네. 가까이서 쏘지.
그래.
아.
아.
차라리 인파이팅으로 해! 은수야! 세컨 리바운드 잡아달라 그러고.
안쪽에 계속 몸싸움 터프하게 안쪽에.
아하.
Nice. 은수 최고.
이런 건 내줘야 돼.
아이고 아쉬움.
씨발 역전당했네.
3점에 코치.
쟤 터지기 시작한. 아, 씨발 못 찍었네.
자, 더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안쪽으로 인파이팅. 리바운드 같이 잡아주고. 리바운드 잡아, 리바운드.
그렇지.
용식 최고.
안 붙을 때 쏴야 돼.
아, 빈다 빈다. 아, 저 들어갔다. Nice. 경환아 가끔 스윙해줘, 스윙. 움직여서 다 서 있어. 그렇지. 아이고.
아,
아쉬움.
이런 포르징기스.
다섯 명이 서서 하니까 수비가 하기가 쉽잖아. 아, 파울, 파울. Nice. 7, 5.
아,
자, nice 수비. 수비부터, 수비부터. Nice 리. 아쉬움. 경환이 nice 수비.
아하.
다시. 경환아 nice. 경환이 nice 수비.
Good shot! 아이고, 아쉬움.
아, 점수가 지금 13 대 11.
따님은 나날이 잘 크고 있나?
네, 그쵸.
그래서 같이 어떻게 놀아줘?
전 잘 못 놀아줘요. <laughs> 주말에도 거의 나와 있으니까.